제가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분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는 분 같지가 않은데 매사의 표현이 긍정적이세요. 그냥 하나님 하실 거예요. 저는 믿어요. 하나님 도우실 거예요. 매사의 말끝마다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그분은 진심의 표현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때때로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나보면 아, 목사님 괜찮습니다. 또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또 도우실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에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가보면 그 말 그대로 되어져 있고 힘들지 않으세요? 아, 하나님 돕고 계십니다. 아멘. 짧은 고백이지만 매사의 순간순간의 고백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들이 어려울 때, 사방이 어려울 때 보니까 그분은 그 은혜의 열매를 먹고 계시더라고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입술의 열매를 그대로 먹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옆에서 보면 부정적인 말씀을 계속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 죽겠습니다. 나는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셔도 나는 도움을 못 받는 사람입니다. 나한테는 계속 재앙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것 같습니다. 등등등등. 그런데 정말 많이 막힌 것을 봅니다. 말처럼 영적인 세계에 영향을 주는 것이 없는데 민수기 14장 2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나의 살아계심을 가지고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그대로 행하리라. 민수기 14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많은 말씀들을 보고 성경 공부를 하고 또 듣고 배워나가지만 그 부분이 내 것이 안 돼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단도 받으셔야 되지만 도대체 무엇이 훈련이고 무엇이 연단일까? 그 중에 한 가지가 입술에 대한 훈련이 너무나 중요하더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말 그대로 왜요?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는 것 할 때 바로 내가 구원을 얻고 믿음으로 의에 이르듯이 입술로 시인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을 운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말씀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데 오늘 뭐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탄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일어나는 것이 더 중요하죠. 때때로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일어나셔서 그 입술의 말을 축복으로 바꾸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 말을 어떻게 합니까? 어떤 분은 괜히 입술로 말했다가 정말 안 되면 얼마나 실망합니까? 이 시간에 입술의 고백으로, 선포의 고백으로 천국을 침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아들, 딸이 믿음이 없고 반대로 가는 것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 딸의 인생의 문과 영적인 축복의 문을 반드시 여실 것입니다. 진로 장래가 꽁꽁 막혀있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문이 반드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열릴 것은 저는 믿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깊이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고 그 가운데 성령의 임재를 깊이 누리고 느끼는 것은 말할 수 없이 중요한데, 성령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될 때 나도 모르게 입술의 고백이 부정적인 말에서 긍정적인 것이 바뀌게 되고 원망이 축복의 말씀으로 바뀌게 되고 좌절 낙심이 감사의 말씀으로 바뀌더라는 거야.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꼭 성령께서 예언의 은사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지 아니하시더라도 그 사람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미래가 보여지고 장래가 어떻게 열릴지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입술의 고백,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 정말 인생이 달라질까요? 해보십시오. 경험해 보십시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계속적으로 사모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입술의 말 한 가지만 바뀌더라도 정말 많은 영역들이 달라지고 문이 열리는 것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